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날씨가 참 많이 더워졌습니다. 한여름 같이 느껴지지요. 오늘 우리는 열왕기하 10장 말씀을 함께 살펴볼 텐데, 그 말씀 속에서 우리는 이 한여름만큼이나 뜨거운 열정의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열왕기의 이 왕들의 역사를 화가의 물통에 비유한 어느 목사님의 말씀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화가가 그림을 그릴 때 물통에 물을 담잖아요. 처음에는 깨끗하고 맑은 물을 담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붓을 한두 번 씻으면 물이 더러워지기 시작합니다. 계속해서 붓을 씻고 계속해서 사용하다 보면 그 물이 점점 더러워지고 완전히 탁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제 사용을 하면 물감의 색깔을 제대로 낼 수 없을 만큼 더러워지게 되는 거죠. 이스라엘 왕들의 역사가 그랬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거의 모두가 악한 왕들이었고 여러 왕들이 차례로 왕위에 오르지만 우상숭배는 더 극심해지고 사회적 불의는 더 극심해지는 그런 것을 이 역사가 보여줍니다. 그러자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마치 그 화가가 물통에 더러워진 물을 부어버리고 새로운 물을 받는 것처럼 악한 왕들을 진멸해버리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그것과 연관이 되어져 있어요. 오늘 예후와 여호나답 두 사람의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본문은 열왕기하 10장 15절부터 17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후가 거기에서 떠나가다가 자기를 맞이하러 오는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을 만난지라. 그의 안부를 묻고 그에게 이르되 네 마음이 내 마음을 향하여 진실함과 같이 네 마음도 진실하냐 하니, 여호나답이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이르되 그러면 나와 손을 잡자. 손을 잡으니 예후가 끌어 병거에 올리며 이르되 나와 함께 가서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하고, 이에 자기 병거에 태우고 사마리아에 이르러 거기 남아있는 바 아합에게 속한 자들을 죽여 진멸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이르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이 말씀은 예후가 이스라엘 왕이 되어서 행한 여러 일들 사이에 기록되어져 있는 짧은 에피소드입니다. 예후가 이제 사마리아로 입성하고 있는데 길에서 여호나답을 만납니다. 서로를 향한 마음의 그 진실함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예후는 손을 내밀어서 여호나답의 손을 잡지요. 그리고 병거에 끌어올립니다.
함께 사마리아로 들어가서 함께 하나님 앞에서의 그 일들을 감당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아주 멋진 장면이지요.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 예후와 여호나답이 서로 만납니다. 서로 마음이 통합니다. 그리고 함께 손을 잡습니다. 함께 하나님의 일을 감당합니다. 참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 시대가 하나님을 향한 정말 진실한 사람, 순수한 열심의 사람을 찾기가 참 쉽지 않은 것을 봅니다. 스스로도 정말 이런 진실한 사람, 이런 열정의 사람이 되어야겠다, 그런 소망이 있고 또 결심을 해보게 됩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서로 손을 잡아야 합니다. 서로 연합해야 됩니다. 마음과 마음이 서로 통해야 됩니다. 그리고 함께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 가야 되는 것이죠. 예후와 여호나답, 이 두 사람에 대해서 좀 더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예후입니다. 그는 스스로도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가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뜨거운 열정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여호나답에게 이렇게 말하지요. 나와 함께 가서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그의 뜨거운 열정을 보여줍니다. 9장과 10장, 열왕기하 9장과 10장에 예후의 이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나타납니다. 북이스라엘은 그 당시 아합 왕 시대에 우상 숭배와 배교가 극에 달한 시대였잖아요. 엘리야, 엘리사 같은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고 또 놀라운 그 기적의 사건들을 보여주시면서 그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부르시지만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습니다. 더 극심한 그 우상 숭배와 불의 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합 왕이 죽지만 여전히 아합의 아들이었던 아하시야와 요람이 차례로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그리고 아합의 아내 이세벨이 왕후로 건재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바알 숭배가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모습을 그들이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린 시대, 물질주의와 음란과 거짓과 불의의 시대였던 것입니다. 그런 시대에 하나님께서 이제 새로운 일을 계획하시고 실행하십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제자 한 사람을 부릅니다. 그를 길르앗 라못의 예후에게로 보내지요.
그리고 예후에게 기름 부어서 새로운 왕으로 세웁니다. 기름 부음 받은 이 예후는 자신의 병거를 몰아서 그가 미친 듯이 자신의 병거를 몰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병거를 모는 모습에서도 그의 뜨거운 열정이 드러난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가 병거를 몰고 이스라엘로 갑니다. 당시에 이스라엘에는 아람과의 전투에서 부상을 입은 요람 왕이 요양하고 있었습니다. 예후가 오는 것을 들은 이 요람 왕이 자신의 병거를 타고 예후를 맞이하러 나갑니다. 그렇지만 예후의 적수가 되지 못했죠. 예후가 쏜 그 화살이 요람 왕의 심장을 꿰뚫고 요람 왕을 죽입니다. 요람을 죽인 예후는 요람을 문병하러 와 있던 유다왕 아하시야도 죽입니다. 그리고는 곧장 이세벨에게로 갑니다. 이세벨이 자신의 창으로 예후가 오는 것을 봅니다. 보면서 그를 모욕합니다. 너 주인을 죽인 시므리여, 이 배신자야, 이런 식으로 모욕을 한 것입니다. 그러자 예후가 창을 바라보면서 큰 소리로 외칩니다. 내 편에 설 자가 누구냐? 그러자 내시 몇몇 사람이 창밖을 내다봅니다. 예후의 편이 되겠다는 의사를 표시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그를 내려던져라. 이세벨을 내려던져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이 내시들이 이세벨을 창밖으로 던졌죠. 그래서 이세벨이 떨어져서 죽습니다. 그리고 개들이 이 이세벨의 시체를 뜯어먹죠. 이 악한 왕후 이세벨이 매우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것으로 예후의 왕위가 든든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마리아에는 아합의 아들 70명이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예후가 사마리아에 편지를 보냈습니다. 귀족들과 장로들, 또 아합의 아들들을 교육하는 사람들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그 편지에 아합의 아들 70명 중에서 가장 어질고 정직한 한 사람을 너희의 왕으로 세우고 나와 한번 싸워보자, 그렇게 편지를 보낸 것입니다. 이 귀족들이 그 편지를 받은 후에 두려워서 떱니다. 자신들이 예후를 맞설 만한 힘이 없다는 것을 안 것이죠. 그래서 다시 편지를 보내기를 당신이 요구하는 것은 우리가 무엇이든지 하겠습니다. 그렇게 말하죠. 예후가 요구한 것은 아합의 아들 70명의 머리였습니다. 그래서 아합의 아들 70명은 그 장로들에 의해서 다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요람과 이세벨의 죽음, 그리고 아합의 아들 70명의 이 죽음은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다 성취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그 후에 예후가 여호나답을 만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 사마리아로 들어가면서 여호나답을 만나서 그를 자신의 병거에 태우고 함께 사마리아로 들어가서 바알 숭배자들을 죽이는 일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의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멈추지 않았고 계속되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가 바알 선지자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아합이 바알을 섬겼는데 나는 아합보다 더 바알을 섬기겠다. 그렇게 거짓 선포를 합니다. 그래서 바알 숭배자들이 다 모였습니다. 한 곳에 다 모이자 예후가 이곳에는 바알을 섬기는 사람만 있어야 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사람은 한 사람도 있어서는 안 된다. 다 나가라. 이렇게 내보냅니다. 그리고는 그 안에 있던 바알 숭배자들을 다 한 번에 죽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오므리, 아합, 아하시야, 요람으로 이어지는 이 아합 가문의 통치, 약 50년 가까이 이르는 그 통치가 막을 내리게 됩니다. 철저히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극심했던 바알 숭배도 어느 정도 근절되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아합을 심판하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다 성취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전히 살아계시고 이스라엘을 다스리시는 왕이시라는 그 사실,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며 엄위하신 분이시라는 그 사실이 분명하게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이 예후의 열심을 인정해 주십니다. 예후의 그 4대까지 그 후손들이 북이스라엘을 통치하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약속해 주십니다. 그 약속대로 예후와 그 4대 가문이 북이스라엘을 다스리는데 100년이 넘는 기간 동안 북이스라엘을 다스립니다. 북이스라엘을 다스린 왕들 가운데서도 가장 대표적인 왕가가 바로 이 예후 왕가였습니다. 예후에게도 좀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여로보암의 길. 여로보암이 첫 왕이 되어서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를 세우고 섬겼던 그 악한 길에서는 떠나지 않았다는 것이 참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그렇지만 그가 가졌던 하나님을 향한 열심, 하나님의 영광을 향한 뜨거운 그 열망, 갈망, 그것은 정말 감동을 주는 것입니다. 정말 놀라운 열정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열망과 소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더 열심을 내어야 됩니다. 이 시간에, 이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참 위축되고 또 무기력한 것을 우리가 봅니다. 교회가 참 무기력합니다. 이 시대에 우리가 더 열심을 내어야 되겠습니다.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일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또 한 사람 여호나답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후가 뜨거운 열정을 가진 사람이었다면 이 여호나답은 더 진실한 사람, 정말 신실했던 사람입니다. 예후가 아합 가문의 새로운 심판자가 되고 왕으로 등극하자 예후를 맞이하러 여호나답이 나갑니다. 그리고 예후의 손을 잡고 병거에 올라타서 함께 사마리아로 들어가서 예후가 바알 숭배자들을 몰아내는 그 길에 여호나답이 함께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사실 이 여호나답에 대해서는 열왕기가 많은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이 짧은 언급 외에 여호나답에 대해서 열왕기가 더 이상 말하지 않아요. 그런데 매우 뜻밖에도 예레미야 35장에 가면 이 여호나답, 거기에는 요나답이라는 이름으로 나오는데 이 사람이 언급됩니다. 같은 이름입니다. 여호나답과 요나답. 두 사람 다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 레갑의 아들 요나답, 그렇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35장의 내용은 이런 내용입니다. 어느 날 예레미야 선지자가 레갑 자손들을 한자리에 모았습니다. 초대했습니다. 레갑 자손들이 바로 요나답의 자손들이거든요. 이들을 한자리에 한 방에, 큰 방에 모으고는 음식을 이렇게 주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포도주가 있습니다. 포도주를 쭉 이렇게 놓아주고는 그 포도주를 마시라고 합니다. 그때 이 레갑 자손들이 대답합니다. 우리 조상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교훈하기를 너희는 포도주를 마시지 말고 파종하지 말고 집도 짓지 말고 장막에 거하면서 살아가라고 했습니다. 그 교훈대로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포도주를 마실 수 없습니다. 그렇게 대답합니다. 그 대답을 들은 예레미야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선포하죠. 레갑 자손들을 보아라. 이 레갑 자손들은 그들 조상 요나답의 교훈을 지켜서 200년이 넘는 기간 동안에 포도주를 마시지 않고 파종하지 않고 집을 짓지 않고 장막에 거하면서 유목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느냐. 그런데 너희는, 유다 백성들은 어찌하여 하나님의 그 말씀, 율법을 버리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느냐. 그렇게 그들의 죄를 지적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레갑 자손들이, 요나답의 자손들이 하나님 앞에 설 자가 끊이지 않을 것이다. 영원히 있을 것이다. 그렇게 약속해 주죠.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면서 살아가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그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 예레미야 35장의 말씀을 자세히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한번 성경을 이렇게 펼쳐서 살펴보시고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나답은 하나님을 향한 열정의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예후와 같은 그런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요나답은 예후의 개혁 작업이 이스라엘의 삶 속에 철저하게 뿌리 내리지 못하는 것을 봅니다. 예후의 그 열정을 가진 작업, 개혁 작업, 바알을 몰아내는 그 일이 결국에는 실패로 돌아가는 것을 보았어요. 북이스라엘이 온전한 회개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멸망의 길로 가는 것을 여호나답이 봅니다. 참 안타까웠겠죠. 그런 안타까움을 가졌던 이 여호나답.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이상 젊은 시절의 여호나답이 아닙니다. 예후와 함께 병거를 타고 다니면서 바알 숭배자들을 몰아내던 그 여호나답이 이제 더 이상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제 그들 자손들을 불러 모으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에게 교훈해 줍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신실한 삶, 그 시대의 바알 숭배의 그 삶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섬기는 신실한 삶을 살아갈 것을 교훈해 준 것입니다. 새로운 삶의 방식을 가르쳐 준 것이죠. 뉴 노멀을 가르쳐 준 것입니다. 포도주를 멀리하라. 파종하지 마라. 집을 짓지 마라. 장막에 거하라. 그런 것이었습니다. 이것들은 그 당시 바알 숭배와 물질과 음란에 빠진 그 이스라엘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쾌락과 방탕의 삶을 멀리하는 것입니다. 물질을 추구하지 않는 것입니다. 부를 축적하는 삶을 살지 않는 것이죠. 유목생활, 떠돌이 생활을, 참 고달픈 그런 삶을 이 세상에서 살아가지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삶을 살도록 그 후손들에게 교훈해 준 것입니다. 그 가르침에 따라서 이 요나답의 자손들, 레갑 자손들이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시대에는 바벨론의 공격을 피해서 예루살렘 근처까지 내려와서 유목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유목 생활을 했기 때문에 앗수르와 바벨론이 북이스라엘과 유다를 거듭해서 공격해오고 침공해오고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갔지만 큰 피해를 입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보호를 경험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느헤미야 3장에 가면 느헤미야가 이제 페르시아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중건하는, 재건하는 그런 일을 하게 되죠. 그 장면 속에 이 레갑 자손들이 잠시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3장 14절에 가면 분문은 벧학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레갑의 아들 말기야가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문빗장을 갖추었고, 분문이라고 하는 문을 세우는 일에 이 레갑 자손들이 함께 했다는 것이죠.
벳학게렘이라는 지역은 예루살렘과 베들레헴 사이에 있는 지역이었다고 합니다. 여전히 그들은 그 지역 예루살렘과 베들레헴 근처를 다니면서 유목 생활을 하고 있었고, 그 유목 생활을 통해서 길러진 그 짐승들을 성전의 제사의 제물로 공급하는 일을 했다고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로부터 또 많은 시간이 흐른 후에 예수님이 태어나십니다. 예수님께서 구원자로 오시죠. 예수님의 그 탄생의 소식을 가장 먼저 듣고 사람들에게 전했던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베들레헴 목자들이었죠. 이 베들레헴 목자들이 누구였을까? 그것을 성경학자들이 이렇게 연구를 했습니다. 이 학자들은 아마도 그들은 레갑 자손이었을 것이다. 레갑 자손들이 예루살렘과 베들레헴 지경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었을 것이다. 그렇게 해석합니다. 여호나답과 그 후손들의 이 신실함이 정말 놀랍습니다. 그들은 수백 년 동안 그들의 삶의 방식을 지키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 세속에 물드는 삶, 이 세상에서의 성공과 부를 축적하고 불의한 삶을 살고 그런 것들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과 같이 하나님의 임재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보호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부유하지도 않았고 화려하지도 않았고 큰 일을 감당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의 신실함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즐거워하는 삶을 계속해서 살아갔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예후와 여호나답의 이야기는 좀 생소합니다. 그 이야기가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지요. 그렇지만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꼭 들어야 할 말씀, 우리에게 큰 울림을 주는 그런 말씀이라고 생각됩니다. 저는 특별히 여호나답의 이 교훈이 마음에 깊이 남습니다. 우상숭배와 물질숭배, 음란, 불의, 거짓, 탐욕으로 가득했던 그 시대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삶을 교훈하잖아요. 그리고 그 후손들은 그 교훈을 생명과 같이 여기고 붙들고 그것을 실천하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 신실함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빛이 나는 것입니다. 한국 기독교가 열심이 있습니다. 열정이 있습니다. 예배하고 모이고 성경 공부, 제자훈련, 철야기도 그동안 참 열심히 해왔습니다. 그 열심을 우리가 놓치지는 말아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좀 돌아보면 예배당 중심의 그 신앙과 열심은 우리에게 있었지만 생활 속 영성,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믿음과 그 소망에 따라서 살아가는 그 삶이 우리에게 참 너무 부족했구나, 너무 부족했구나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섬기지만 여전히 우리가 이 세상에서의 부유함과 이 세상에서의 성공을 추구할 때가 많습니다. 정의롭지 않습니다. 공정하지 않습니다. 정직하지 않습니다. 이웃을 깊이 돌보고 섬기는 삶을 우리가 살지 않습니다. 그게 이 시대에 지금 다 드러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참 가슴이 아픕니다. 세상이 교회를 염려하고 세상이 교회를 꾸짖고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 여호나답의 교훈, 이것이 필요합니다. 생활 속 영성, 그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생활 속 거리두기, 생활 속 방역하고 있잖아요. 우리는 그것과 함께 생활 속 영성, 우리의 이 일상 속에서 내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에 따라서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믿음에 따라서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인가 생각해 보아야 되겠습니다. 수도권의 방역 강화가 계속되고 있는데 우리는 이 영성 강화 운동을 좀 해나가야 되겠습니다. 쾌락과 이 세상에서의 편안함을 추구하지 말아야 합니다. 물질을 추구하고 재산을 증식하는 것을 우리의 삶의 목표로, 우리의 삶의 기쁨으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 내 생활에서 고치고 바꿔야 할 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잘 찾아보십시오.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그 엄위하심과 거룩하심으로 우리를 향해서 경고하고 계십니다. 주님 오실 날이 이제 멀지 않습니다. 주님 문 밖에 서 계십니다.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사모하는 삶, 이 세상 것에 우리의 마음을 두지 않는 그런 삶이 우리에게 꼭 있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이 여호와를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진실하시죠? 진실하시기 바랍니다. 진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함께 손을 잡아야 되겠습니다. 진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함께 해야 되겠습니다. 함께 하나님의 일을 열심으로 감당해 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하는 일, 이 시대에 무너져 가고 있는 이 교회를 다시 세우는 일, 우리의 이 생활 속에 믿음이 뿌리 내리게 하고 우리의 이 생활 속에 우리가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뿌리 내리게 하는 이 일을 계속해서 우리가 감당해 나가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고 하나님의 교회가 다시 견고하게 세워지는 그 일을 우리가 사모하면서 그 일에 열정을 내는 진실한 하나님의 사람들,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